제일 중요한 건 뭐다? 일 회차 때 반드시 요약 정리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 방법이 느려 보이지만 결국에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강의비 한 네 배는 뽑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컨텐츠를 구매하거든요. 우리가 주식을 배우는 이유가 수익, 즉 돈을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익에 필요한 것만 빠르게 배우고 실전 투자하는 것을 권장드리는데요. 이 내용을 제대로 숙지하면 투자 컨텐츠 소비에 있어서 자신감이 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강의는 주식 컨텐츠 중에서 책과 브이오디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책인데요. 텍스트, 즉 글자로 내용을 전달하는 컨텐츠 유형입니다. 책의 특징에서 가장 좋은 점은 일단 다른 컨텐츠에 비해 가격이 저렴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고가의 전자책도 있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서점에서 이만 원 미만으로 구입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전 일단 무엇보다 기본서 같은 경우는 한 권 꼭 구매해서 차분하게 읽어보라고 권장을 드리는데요. 요즘에는 사실 이제 전자책을 볼 수 있는 구독 서비스의 형태로도 이제 주식책을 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시간 내어서 오프라인 대형 서점 있잖아요. 거기 가가지고 쭉 한번 훑어가면서 책을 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두루두루 이것저것 좀 담겨져 있는 것을 좀 권장을 드리는데요. 조금 주의해야 될 게 막 주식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의욕이 좀 과다하게 넘치셔가지고 막 여러 권 사들고 가거든요. 그거 다 못 읽습니다. 진짜. 딱 한 권만, 다른 사람들 뭐 추천도 좋겠지만 내 입맛에 맞는 거, 내가 쭉 끝까지 읽어볼 수 있는 그런 책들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만화로 된 것도 좋고요. 책의 좀 장점이자 단점인데요. 어, 책은요, 사실 브이오디보다는 조금 능동적인 몰입을 요구를 합니다. 브이오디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듣고 계시는지는 제가 다 모르지만 어떤 분들은 운전을 하면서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설거지를 하면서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청소를 하면서 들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러닝을 뛰면서 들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수동적 몰입 상태에서도 이 브이오디는 진도가 나가잖아요. 그런데 책은요, 내가 딱 능동적으로 몰입을 해가지고 집중을 하지 않으면 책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물론 그냥 검은 게 글씨, 하얀 게 종이라고 하면서 그냥 넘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대로 내가 내용을 이해한다라는 가정하에 보면은 능동적 몰입을 요구하는데요. 그래서 독서 습관이 잡히지 않는 분들은 책을 통해서 공부하는 것이 조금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계속 주식 공부를 하실 텐데요. 주식이라는 이 학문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고 공부를 하는 것 그 자체를 어려워합니다. 엉덩이 붙여서 책상에 앉아있는 게 힘들다라는 거죠. 주식 관련해서는 전자책의 형태로 생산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전자책의 형태로 제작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날로그 감성이 남아있어서 전자책으로 보면 좀 눈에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출력을 하고 그걸 스프링 제본에서 보는 편입니다. 특히 오래 볼 책들은 꼭 그렇게 합니다. 작은 습관이 부자를 만든다고 하잖아요. 하루에 오 분이라도 주식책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브이오디인데요. 브이오디 컨텐츠의 특징은 내가 이해를 하고 있지 않아도 영상을 틀어놓으면은 계속 진도가 나갑니다. 나의 이해도는 십 퍼센트도 되지 않지만 영상이 끝나면은 백 퍼센트 완료 진도가 되죠. 그래서 브이오디는 자기 합리화가 쉽게 이루어지는 컨텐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런 형태로 브이오디를 시청하면 그 효과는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조금 세게 이야기하자면은 시간 날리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주식 관련 강의는 항상 핵심만 저도 넣으려고 하거든요. 최대한 짧고 빠르게, 그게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브이오디 같은 경우는 꼭 삼 회를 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럼 어떻게 삼 회를 보는지 차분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처음 일 회차 때는 반드시 내 손으로 영상을 요약 정리합니다. 영상의 내용을 보다가 이해가 안 되면 일시정지를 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정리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면 또다시 이어나갑니다. 이해가 안 되면요, 질문을 합니다. 이 방식으로 하면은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작업을 하고 나면 이 회차, 삼 회차 때는 정말 빠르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지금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럼 이 회차 때는 어떻게 하냐? 이 회차 때는 내가 일 회차 때 요약 정리했던 내용을 중심으로 보게 됩니다. 조금 더 여유롭게 보겠죠. 자, 삼 회차 때는요, 편안하게 라디오처럼 편안하게 듣습니다. 뭐 설거지를 하면서 들어도 되고요. 그냥 걸으면서 들어도 되고 다른 걸 하면서 수동적 몰입의 형태로 들어도 좋습니다. 아마 삼 회차 때가 되면 제가 어떤 내용을 이야기할지 다 예측이 가능할 거고요. 어떤 표정을 지었는지도 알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고요? 바로 여러분들의 것이 됩니다. 이걸 저는 체득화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 강의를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면은 이 지식이 내 것이 되고 여기에 경험을 입히면은 지혜가 됩니다. 그러면 한층 더 레벨업된 투자자가 되는 거죠. 해당 강의는 요약 정리하면서 들으니까 몇 분 정도 걸렸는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회차, 삼 회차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진솔하게 한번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다 한 분씩 확인하면서 댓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일 회차 때 반드시 요약 정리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 방법이 느려 보이지만 결국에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생각보다 주식 강의에 정말 많은 돈을 쓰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의를 할 때 이런 말 되게 자주 해요. 여러분들 수익이 왜 안 나는지 아시냐고. 정말 많이 구매하고 이것저것 들었는데 왜 안 나는지 아시냐고. 내가 무언가를 몰라서 수익이 안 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제대로 아는 것이 한 개도 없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난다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책과 VOD 컨텐츠 활용법 및 공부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